유보라탑 부동산 윤익기 대표입니다. 오늘은 2024년 상반기 아파트 매매 및 전세 가격 변동 추이와 거래량에 대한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고 시장 흐름의 변화를 진단해 보겠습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를 전국과 서울로 구분해서 비교해 보았습니다. 아랫부분 청색선 전국 평균을 보시면 2023년 11월을 정점으로 하향세를 보이다가 2024년 4월부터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면 검은선 서울 평균은 2024년 3월부터 꾸준히 우상향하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역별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 또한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만 추세는 비슷한 트렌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약 3개월간의 아파트 전세 가격 지수 추이를 보면 서울 및 전국 모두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경기도 및 남양주시의 최근 1년간 추세도 비슷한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여주고 있는 그래프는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 대비 전세 가격을 비율로 표시한 것입니다. 서울 및 전국 모두 최근 1년 전 대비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6월 말 기준으로 서울 전세 가격은 매매 가격의 54.6%, 전국적으로는 약 67.5% 수준입니다. 2024년 6월 한 달 동안의 주택 매매 가격 변동률을 보면 전국 평균은 전월 대비 0.04%, 수도권은 0.19%, 서울은 0.38% 각각 상승하였습니다. 지역별 아파트 매매 가격 주간 변동률을 시계열 데이터로 보면 수도권 및 전국은 3월 하순을 기점으로 꾸준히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 반면 5대 광역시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울의 경우 한강벨트를 중심으로 한 13개 구가 0.2%에서 0.4% 상승한 반면 도봉구 및 노원구는 오히려 0.1% 하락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국 시도별 아파트 매매 가격 주간 변동률을 보면 서울 0.17%를 비롯하여 전북, 경기, 인천, 울산, 충남이 상승률을 나타내고 있으나 나머지 지방도시는 모두 하락한 모습입니다. 특히 세종시의 하락폭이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울 구별 아파트 매매 가격 주간 변동률은 성동, 송파, 성북, 서대문구가 강세를 보이고 있고 도봉, 강북, 노원 등 소위 노도강 3구는 모두 하락한 모습입니다.
서울 아파트 전세가격 주간 변동률을 보면 25개 모든 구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동대문, 관악, 성동, 성북구의 상승률이 상대적으로 도드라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심리지수인 매수 우위 지수는 서울, 인천, 경기 등 수도권은 모두 4월 이후 살아나고 있는 비슷한 모습입니다만 5개 광역시는 울산을 제외하고 대부분 가라앉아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은 다산신도시 아파트 매매 거래량을 중심으로 가격 변동 추이 및 시장 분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매매 거래 가능한 20개 단지 19,510세대로 구성된 다산신도시 아파트는 2023년 1분기 209건의 매매 거래가 발생한 이후 연속 3분기 동안 거래량이 1분기 수준에 미치지 못하였습니다. 2024년 들어서서 9호선 전철 역사 위치가 발표되면서 지금지구 소재 아파트 거래가 반짝 움직임을 보였고 8호선 전철 다산역 개통이 가시화되면서 진건지구 저평가 아파트를 중심으로 매수세가 살아나기 시작하여 거래가 비교적 활발한 가운데 1, 2분기 각각 모두 200건을 상회하는 시장 흐름을 보였습니다. 다산자이 아이비플레이스 33평형이 6월에 10억 7,500만 원에 거래되어 연중 최고가를 기록하였고 7월 초에 힐스테이트다산 34평형이 9억 1천만 원, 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 33평형이 9억 4천만 원에 거래되어 확실한 9억대 가격을 회복하였습니다. 7월 20일 현재까지 실거래 신고된 높은 가격 기준으로 보면 33평형에서 34평형대는 유승한내들 골든뷰와 다산 이편한세상 자이가 8억 7천만 원, 다산아이파크 8억 6,500만 원, 다산롯데캐슬 8억 5천만 원, 다산자이폴라리스 및 다산펜테리움리버테라스 2차 8억 3,300만 원, 신안인스빌 포레 8억 3천만 원, 다산유승한내들 센트럴, 신안인스빌 퍼스트 리버, 이편한세상다산, 다산 지금 에일린의 뜰 등이 8억에서 8억 2천만 원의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대부분 7억 중후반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6평형에서 32평형 이하로는 힐스테이트다산 26평형이 6월 중 7억 9천만 원에 거래되어 현재까지 올라온 실거래 신고 가격으로는 가장 높습니다.
롯데캐슬 30평형 7억 7,500만원, 다산유승한내들 센트럴 29평형이 7억 7천만원, 다산반도유보라 메이플타운 32평형이 7억 6천만원, 이편한세상 다산 29평형 및 이편한세상 자이 30평형이 각각 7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소형 24평형은 다산 이편한세상 자이가 6월 중 7억 1,500만원, 다산 푸르지오가 6월 중 6억 4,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8평에서 43평형 중에서는 다산자이아이비플레이스 43평형이 연중 최고가 13억, 41평형이 12억 5천만 원으로 동일 평형 최고가를 기록하였습니다. 둘 다 7월 초 거래되었습니다. 최근 시장 흐름을 보면 31평에서 33평형 입주 가능한 7억대 매물은 귀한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낮은 가격의 매물이 순차적으로 빠른 속도로 소화되면서 매도인들이 매물을 거둬들이거나 가격을 상향 조정하는 일들이 제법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반전은 서울 지역 아파트 매매 가격 상승 보도가 연일 발표되면서 수도권 전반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역적으로는 8호선 전철 다산역 개통 효과가 여전히 유효하면서 강남권에 직장을 둔 젊은 부부 세대들의 선호도가 높고 또 한편으로는 전세 물량이 감소하면서 전세가 상승에 따른 임차인들의 매수로의 전환 수요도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종합해 볼 때 아파트 가격 변화 추세는 서울 및 수도권과 지방이 극명하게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울 및 수도권의 경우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예측하기는 어려우나 분명한 것은 전세 물량이 감소하면서 전세 가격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어서 결국 이러한 요인이 매매 가격을 견인할 가능성 높다고 생각합니다. 다산 신도시만 놓고 보면 8호선 전철 개통이라는 호재 속에 도보로 전철 이용이 가능한 진건지구의 경우 지금 지구에 비해 추가 상승 여력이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다만 최근 가격 상승에 편승하여 새로운 호가와 실거래 가격과의 괴리폭이 점점 커짐에 따라 수요자 입장에서는 신고가로 매수해야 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입니다. 따라서 일정 수준의 가격 상승 이후에는 매도 호가만 높은 가운데 매수세의 관망 등 소극적인 입장 견지로 인해 거래 성사율은 낮아질 가능성 배제할 수 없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흐름은 항상 분위기에 편승하여 가속도가 붙는 경향이 있습니다. 시장이 상승 추세든 하락 추세든 심리적인 작용은 어느 방향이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 시장 흐름의 상승 국면에서 이미 오랜 고민과 계획 속에 선택지를 어느 정도 좁혀 놓았다면 지엽적이고 미시적인 부분에 너무 흔들리거나 집착하지 말고 냉철하면서도 신속한 결단을 통해 결과를 만들어내는 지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반대로 매도는 매수세의 흐름을 잘 판단하여 실기하는 우를 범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회는 기다린다고 반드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다음 시간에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